안녕하세요. 알찬 뉴스, 알기 쉬운 뉴스, 알려야 할 뉴스 이윤입니다. 오늘도 미디어인 뉴스 남기창 국장님 모시고 여러 이야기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국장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지난번에 저희가 첫 방송을 하지 않았습니까? 혹시 주변 분들로부터 또 뭐 조언이나 뭐 지적 받으신 거 있으세요?
네, 그렇죠. 네. 아, 뭐, 좋은 얘기보다는 지적질이 너무 많아서 제가 이걸 어떻게 다 주워 담아서 <laughs> 이걸 어떻게 <laughs> 방영하느냐.
예, 예, 예,
뭐, 그래서, 아, 유튜브가 이렇게 또 쉽게 보는 그런 플랫폼은 아니구나.
예, 예.
그런 걸 또 저는 많이 깨달았어요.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저는 주변에서 보신 분이 국장님하고 케미가 참 잘 맞는다.
예. 아, 그래요?
예, 국장님 참 멋있으시다. 그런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뭐, 예, 이윤 기자는 굉장히 자연스럽고 잘한다.
예. 예.
이런 얘기는 뭐, 제가 뭐, 전에도 여러 번 얘기했잖아요.
<laughs> 예, 입에 침 안 바르셨구나. <laughs> 예. 지난 첫 방송에서 저희가 이제 최근 계속 논란이 되고 있는 추미애 장관 사태, 그것을 이제 언론의 난이라고 명명을 했고요.
음,
그리고 언론의 개혁, 언론 개혁의 필요성하고 징벌적 보상제도 입법화가 시급하다.
음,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방송에서는요, 언론사들의 갑질과 기자들의 횡포에 대해서 얘기 나눠볼 텐데요. 이를 통해서 우리나라 언론의 현 주소하고 또 이에 대한 대처법, 언론에 의해서 피해를 입었을 때 대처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언론이 나아가야 될 방향에 대해서 국장님과 자세하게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음. 그렇죠.
예,
저희가 가짜 뉴스로 인해서 피해보는 뭐, 일반인들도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
예, 예,
그럼 정말 답답하잖아요. 이럴 때 효과적으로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이런 것까지도 저희가 짚어드릴 수 있다라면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뭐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또 뭐 각오를 갖고 그렇게 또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 예. 그래서 오늘 그 방송을 준비하면서 아연실색하게 된 사건 몇 개가 있었는데요.
음,
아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 그냥 가볍게 흘려 들으신 그런 뭐 사건일 수도 있는데, 몇 가지 사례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먼저 한번 상기할 사건은 뭐 오래전 사건이긴 하지만 많은 분들이 알고 있을 거예요.
음,
조선일보와 삼양라면의 관계.
아, 그거.
예,
조선일보가 이제 삼양라면에 들어간 기름이 공업용 우지다.
예,
그죠?
예.
공업용 기름이다라고 해서 그걸 해서 뭐 세상에 발칵 뒤집혔었죠?
그렇죠.
예.
이제 그 언론이 나가면서 삼양라면은 진짜 파산 직전까지 갔고요.
음,
근데 몇 년 그 소송을 거치면서 그 조선일보가 공업용 우지라고 보도했던 그 기름이 미국에서는 일반 식품 용도로 사용되는 기름이라서 문제가 없다고 법원 판결까지 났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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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국내 법원에서 판결이 나서 조선일보는 명백하게 오보임이 드러났죠.
그죠? 예. 그렇죠. 근데 어떻게 오보였다 정정보도 했습니까?
아니 근데 정정보도 하지도 않았을 뿐더러, 아니 설사 뭐 조선일보가 정정보도를 한들 삼양라면은 거의 회사가 그 뭐 거의 파산 지경에까지 이르렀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아니 생각을 해보세요. 그 뭐 우리나라 국민들 라면 소비들 많이 하고 계시는데 삼양라면 하면 그 당시만 해도 독보적인 뭐 1등 브랜드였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누구나 뭐 라면 하면 삼양라면이었는데,
예. 우리나라의 라면을 처음 들여온 기업이기도 하죠.
그렇죠. 아니 근데 삼양라면에 들어간 기름이 공업용 기름이다라고 하면 우리 이 기자 같은 경우 그 라면 먹겠어요?
개인적으로는 사실 지금도 찝찝합니다.
아니 그러니까 섬뜩하니까.
<laughs> 예, 예.
그러나 오보임이 드러났고 설사 뭐 그러지도 않았지만 뭐 조선일보가 이거 오보였다라고 정정보도 해봐야 이미 엎어진 물이 된 거죠.
그렇죠. 예.
기업은 정말 크나큰 상처를 받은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예.
그래서 회복 불능에.
예, 예,
다행히 물론 뭐 오보라고 나왔을 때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동정 여론이라든가 이런 건 있겠지만, 아 그럼 뭐 하겠어요?
예.
이미 뭐 회사는 큰 타격을 입고 매출이 급감하고 다시 회복하려면 이게 굉장히 힘든 과정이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오보 하나가 잘 나가던 뭐 기업 하나를 거의 뭐 망가뜨리는 이런 상황까지 갔던 케이스가 되죠.
예. 음, 음, 예, 예. 그래서 두 번째 케이스 또 보겠습니다. 독자 여러분하고 국민 여러분께서도 이제 이 사건은 기억을 잘 하고 계실 것 같아요.
음, 음,
지금은 고인이 되신 고 김영애 씨, 탤런트 김영애 씨.
아,
김영애 씨가 황토로 만드는 화장품과 마스크팩이죠.
음,
요 황토를 이용해서 그 화장품을 만들면서 아주 승승장구했습니다.
음, 그렇죠. 그 황토 마스크팩이었죠.
예.
사실은 저도 뭐 한두 번 해봤던 기억이 있는데, <laughs> 아유, 그 참.
그래서 이렇게 피부가 좋으셨구나, 그때부터. 예.
<laughs> 이렇게 또 디스를 이런 식으로 또 하시는구나. 아무튼.
<laughs> 예.
근데 그게 김영희 씨 그 황토 마사지, 그것도 종편이었죠?
그렇죠. 예.
종편이 뭐라고 그랬죠, 그때?
황토에 중금속이 섞여 있다.
아, 그랬죠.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황토, 그 김영희 씨가 운영하던 그 회사는 문을 닫고 그리고 계속 소송에 휘말리면서 김영희 씨 건강을 잃고 결국에는 예, 화병을 그렇죠.
예, 예, 네. 그 일종의 이제 화병을 얻으신 거죠.
예, 예,
근데 나중에 그것도 아니다.
그렇죠.
이렇게 판명 났죠.
예, 이상이 없다.
그런데 이미 방송 보도는 그렇게 나가고 나니까 주워 담을 수 없는 거죠.
그렇죠. 예.
아니 근데 생각을 해보십시오. 지금도 아마 소비자들의 이 잠재 의식 속에는 황토 마사지가 물론 중금속 들어간 거 아니야?
그렇죠. 예.
특히 마사지를 왜 합니까? 피부 좋아지라고 하는 건데, <laughs> 내 피부에 뭐, 내 피부를 위해서 마사지를 하는데 거기 중금속이 들어갔더라고 하면, 이거 끔찍하죠.
그렇죠. 이제 이렇게 국장님처럼 피부 좋아지려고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꺼림직하지 않아요? 특히 여성분들이 많이 쓰는데, 아니, 저 같아도 좀 섬뜩해서 못 쓸 것 같아요.
예. 네. 예, 그리고 세 번째 사건은요, 이제 얼마 안 된 사건이에요. 이제 모 그 기자, 방송국 기자가, 네.
모 방송국은 뭐 이미 다 나와 있는 건데, <laughs> 우리 JTBC였잖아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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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JTBC. 근데 그 모 기자가 현직이 아니고 JTBC 전 기자였으니까, 뭐 지금 JTBC를 우리가 또 뭐 디스하는 건 아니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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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JTBC 출신 기자라고 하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 당시에는 JTBC 기자였고요. 이제 지금 퇴직을 했습니다. 그 JTBC 기자가 한 웨딩 컨설팅 업체 이제 대표를 아주 오랫동안 괴롭힌 사건이 있었습니다.
예, 예. 음,
그 결과로 인해서 그 웨딩 컨설팅 업체는 결국 파산을 했고요. 다시 해보려고 인테리어도 하고 리모델링도 하면서 재기를 노렸지만 그 기자의 계속되는 횡포로 인해서 결국은 가정까지 파산이 되는, 사업뿐만이 아니라 가정까지 파산이 되는 그 사태가 이르렀습니다.
음, 음, 음. 이게 이제 알려졌던 거는 우리가 그 일반적인 보도를 통해서 JTBC 출신 전 기자가 뭐 1심에서 징역 8개월을 선고받고 법정 구속이 됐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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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판사가 생각할 때도 이게 얼마나 죄가 괘씸했으면 징역 8개월인데 그냥 법정 구속을 시켜버린 거예요.
그렇죠. 예, 예,
그러고 나서 사람들이 이게 도대체 무슨 얘기였지?
네,
라고 보니까 뭐 네이트판이라든가 보배드림이라든가 이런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그 웨딩 컨설팅 업체 사장님이 자기 이제 잃을 게 없다.
네,
사진도 공개하겠다. 실명도 공개하겠다. 그러면서 그동안 당했던 그 갑질 사례를 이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려놓은 거예요.
그렇죠.
아, 그거 보니까 너무 잔인한 거예요.
예,
근데 이게 만약에 그 전 기자가 만약에 일반인이었다라고 하면 그 사진이 좀 뭐 문제가 좀 있어서 불만을 품을 수 있죠.
예, 예,
그렇다고 한들 사장이 오죽하면 잘못했다고 무릎까지 꿇고 이제 내려달라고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집요하게 1년간 거의 스토커 수준으로 이 사장을 괴롭혔더라고요.
그렇죠. 예. 예. 예.
그 사장은 재기불능인 상태까지 가니까 오죽 답답했으면 이렇게 해서 당했던 거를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려서 세상에 이제 일반 시민들이 그걸 보고 공부를 하게 됐죠.
예.
이야, 일반인이었더라면 그렇게까지 괴롭혔겠어요?
그렇죠.
근데 이 기자의 그 내면에는 내가 기자인데 네가 감히, 응? 나한테 이렇게밖에 못해? 이게 갑질 아니고 뭐겠어요.
근데 또 본인 직접적인 본인의 피해는 아니에요. 이제 남동생 사건이었는데 얼마나 남매 사이에 우애가 좋았으면 누나가 그렇게 나서가지고 할 수 했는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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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리고 이번에 소개해드릴 사건은 이 사건을 보면서 너무나 마음이 아팠는데요.
음,
저도 개인 너무나 마음이 아프고 지금도 소개하는 것도 좀 불편합니다.
음,
하지만 소개해드려 보겠습니다. 이제 대구 한국패션산업연구원에서 근무하던 공무원인데요.
음,
행정관이 기자의 청탁을 들어주지 않았다가 그 기자의 횡포에 의해서 목숨을 끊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게 이제 2017년도에 발생했던 사건인데, 기자가 자기 일도 아니고 누구인지 아는 업체였대요.
예, 예,
그래서 이 행정원이 이제 대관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데 부탁을 했는데 뭐 규정대로 이거 규정이 맞지 않으니까 거절을 한 거예요.
예, 예, 네,
그러니까 기자가 이랬던 거죠. 감히 기자인 이 기자는 이제 본사가 서울에 있고 또 대구 경북 주재 기자였는데 네가 감히 내가 부탁했는데 내 부탁을 거절해?
음, 예,
그래갖고 뭐 아닌 거 이렇게 꼬투리 잡아서 기사 얼마든지 요만한 팩트 갖고 소설 붙여갖고서 하면 한 사람 그냥 파면해 볼 수 있잖아요.
음, 예,
무려 두 차례에 걸쳐갖고 이 행정원을 타겟으로 해서 그냥 왜곡 보도를 쓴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 사람은 얼마나 억울했겠어요. 자기 규정대로 소위 얘기해서 FM대로 처리한 건데 기자가 아예 그냥 보복으로 악의적인 기사로 괴롭힌 거죠.
음, 그렇죠. 이분이 목숨을 끊으면서 얼마나 억울했으면 이제 문자 메시지 유서를 남겼습니다.
네.
그 유서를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예, 김모 기자, 당신은 펜을 든 살인자요. 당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글을 쓰지요. 언젠가는 많은 사람이 상처받는 글을 못 쓰도록 할 겁니다. 그동안 얼마나 당신 글로 인해서 많은 상처를 받았는지 생각해 보았는지요. 당신이 쓴 글에 대해서 책임을 지기 바랍니다. 당신은 펜을 든 살인자요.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스스로 그러니까 목숨을 끊기 전에 마지막 남긴 문장이 그야말로 현재도 우리가 언론은 권력에 대해서 또는 사회 모습 비리에 대해서 감시하고 견제하고 비판하고 그러라고 해서 국민들이 힘을 실어준 건데, 이거는 보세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당신은 펜을 든 살인자.
예,
이건 펜이 아니라 흉기가 된 그런 사례를 아주 그냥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잖아요.
예, 예.
예.
저도 기자 입장에서, 같은 기자 입장에서 이 당신은 펜을 든 살인자요, 이 마지막 문장을 보면서 너무나도 마음이 아팠고 이 문장이 이제 비수처럼 이제 꽂혔습니다. 이분의 고통이 그냥 너무 이제 느껴지는 듯해서 지금도 좀 마음이 좀 많이 아픕니다. 다음 사건도 같이 한번 또 이어서 보겠습니다. 이 사건은 제가 타이틀 먼저 읽어드릴게요. 그 당시 한 언론사에서 보도했던 그 타이틀, 뉴스 타이틀이 뭐였냐면, 여기가 이제 어디가 이게 섞였네요. 예.
몇 가지가 있는데 제가 하나 뽑았던 거는 제주도 42세 기자가 57세 국장급 공무원 8차례 폭행, 투신 직전 동료의 문자 메시지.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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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저는 그 타이틀로 된 기사를 봤어요.
예. 42세 기자가 57세 큰형, 큰 누나뻘 되는, 응? 큰 누나뻘 되는 그 공무원, 국장급 공무원을 8차례 폭행을 하면서 이 공무원도 이제 투신 자살을 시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그 커다란 모멸감을 얻었으면, 아니 그렇잖아요.
예. 예, 죠.
8차례에 걸쳐서 42살밖에 안 먹은 기자가 그 국장, 공무원이 57세면 이제 국장이면 조금 있다가 정년도 앞두고 있고, 또 공무원으로서 그래도 산전수전 다 겪고 뭐 연륜도 있으신 분인데 42살 먹은 기자한테 8차례나 맞았으면 그 얼마나 <laughs> 모멸감이 있어요.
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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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분도 그래서 옥상에서 투신 시도했잖아요.
예, 이제 다행히, 그렇죠.
그 전에 동료들한테 문자 메시지로 이 억울함을 좀 뭐 해결해달라.
예. 예, 예. 예.
그리고 아마 이 제주에서 일어난 일인데 제주도의 경실련이라든가 시민단체들이 뭐 성명도 내고 이 기자 처벌해달라라고 했었어요.
예.
근데 나는 이런 사례들을 보면서 솔직히 말해서 저도 기자지만 요즘 오죽하면 뭐 국민들이 기자를 멸치, 뭐 그러잖아요.
예. 예. 예.
뭐라고 그러죠 요즘? 기레기라고 그러잖아요.
이제 기레기에서 더 나아가서 이제 기덕이라는 말까지 나왔습니다.
아, 요즘 나는 뭐 속된 말로 들어도 싸다.
예. 예.
그래서 같은 기자로서 아이 참 뭐 반복되는 얘기지만 부끄럽고 창피하고 좀 그래요.
예. 저 국장님, 저희가 지금 한 5건 정도의 사례를 소개를 해드렸는데, 저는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왜 이렇게 언론사들이 권력화가 된 거죠? 이 권력이 이게 막강해지게 된 거죠, 이렇게? 예.
기자들이 지금 뭐 이제 무소불위의 권력을 갖고 있는.